자유한국당이 그들의 우두머리였던 박근혜가 탄핵당하고 일주일에 네 번씩이나 재판받고 있는 상황에 국민에 대한 어떤 예란도 없이 첫 번째 인사였던 이낙연 국무총리 후보자 청문회부터 어깃장을 놓고 발목 잡기를 시전하시더니 지금 모든 후보자들에 대해서 사실상은 다 거부하는 모양이거든요. 심지어 문재인 대통령이 국회 상임위원장단 만나는 것도 거절. 그 모든 걸 다 거절하고 심지어는 김상조 후보자나 강경화 후보자에 대해서는 법적 조치 고발 이런 것까지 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도 자유한국당을 자근자근 한번 씹어볼까요?
그 자유한국당 입장에서 보면은 좀 당연해 보이기도 해요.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게, 그러니까 내가 지금 대한민국이라는 정치판에 그 자유한국당이라는 정당이 존재한다는 걸 어떤 식으로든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는데 뭐 무조건 반대하는 것 말고는 딱히 방법이 없잖아요.
음.
네, 그래서 제가 몇 개 찾아놨죠. <laughs> 재밌는 게 많더라고요. 제일 그 눈에 띄었던 게 이겁니다. 달 밝은 밤 부엉이 쥐를 쫓다님. 자유당이 정당이면 급발진은 자율주행이다.
<laughs> 아이쿠야.
불편한 진실님의 트윗입니다. 지상 최대 멍청이였던 윤진숙을 모래밭에 진주라며 통과시킨 자유당이 강경화는 통과 못 시키겠대. 별 쓰레기 같은 새끼들. 이럴 거면 청문회를 없애라.
보리님의 트윗입니다. 지금 야당들이 반면교사로 삼아야 할 나라가 있다면 프랑스다. 좌우의 양대 정당이 단 한 번의 선거로 날아가게 생겼다. 아직 선거 때까지 시간 많다고 때 되면 지지율 돌아오게 되어 있다고 생각하는 모양인데 국민들이 더 이상 개돼지가 아니란 걸 알아야 한다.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민병두님 아까 나왔었는데 한 번 더 해볼게요. 자유한국당에는 자유만 있고 한국은 없는가? <laughs> 일. 대통령의 국회 상임위원장 오찬 초청 거부. 이. 이낙연 총리의 취임 예방 거부. 삼. 대통령의 한미 정상회담 동행 요청, 청문 추이 보고 결정. 사. 청문 불참 거부 반대. 새 정부 출발 한 달 동안 있었던 일이다.
정우택 말을 인용했는데요. 지금까지 한국당은 과거 민주당이 야당이었을 때 했던 발목 잡기가 아닌 품격 높은 청문회를 했다고 자평한다. 이렇게 정우택 이야기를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그 코멘트를 달아주신 게 입에서 소리 낸다고 다 말이 아니고 양복 입고 검은 머리 붙였다고 다 사람도 아니다. 제가 이런 트윗을 하고 싶었는데 못, 못 올렸습니다.
이런 트윗도 있네요. 현호신님의 트윗입니다. 야당의 선명성, 존재감을 위해서 인사청문회에서 누군가 한 명 꼭 낙마시켜야 한다는 게 어이가 없으면서도 한편 이해가 되는데, 그럼 누군가 야당이 흠씬 두드려 팰 수 있는 사람을 장관 후보자로 추천해보는 건 어떨까? 마땅한 사람이 없으면 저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올렸네요.
이분 정말 트윗 마음에 드네요. 짧고 굵게. 이니 하고 싶은 거 다해님. 이분 트위터에서 굉장한 닉네임을 얻으셨어요. 이거 이, 이 문장을 자기가 지금 쓰고 있다는 것은 대통령만큼이나 저는 인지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laughs> 이니 하고 싶은 거 다해 님이신데요. 자유당이 자꾸 개지랄을 떨면, 제가 한 말 아니에요. 이분이 쓰신 거예요. 자유당이 자꾸 개지랄을 떨면 우리는 자유한국당은 해산하라 피켓을 들고 거리로 나갈 수밖에 없다.
실제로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잖아요.
예.
네.
예.
나가서 자유한국당 앞에 매번 시위대 모여가지고 해산하라 저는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어, 해야겠네요, 당장.
네.
그 비슷한 내용으로 그 안태희님이 진짜 해산해야 될 정당은 통진당이 아니라 민주주의를 부정하고 국민을 억압하며 용공조작으로 자국민들까지 죽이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정경유착, 차떼기, 국정농단, 적폐세력, 사이비 보수당, 자유한국당이 해산되어야 한다. 이 뭔가 라임을 맞추기가 어렵네요.
네.
비슷한 트윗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마타하리님이 올려주셨네요. 진짜 국회 해산, 조기 총선 촛불이라도 들어야 하나. 웬만하면 그냥 지켜보고 있으려고 했는데 인사청문회 보자니 열이 뻗쳐서 보고 있을 수가 없다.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Fly Me to the Moon님의 트윗도 올라와 있는데요. 이 뉴스에 그 뉴스하고 라임을 맞췄어요. 한국당이 김김강 문정부 성공 후에 사퇴해야 뭐 이런 발언을 했는데 대다수 국민 문정부 성공 후에 자유한국당 해체해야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주셨네요.
그런 이야기도 있었죠. 아까 그 말씀하신 그게 자유한국당에서 문재인 정부 성공 위해서 김상조, 김이수, 강경화 사퇴하라고 하니까 대부분의 말들이 이런 거였어요.
네.
얘네들 문재인 정부 성공 바라지도 않으면서
그러니까요.
성공하기 바라지 않잖아요. 않으면서 성공 위해서 사퇴하라고. 요거를 누가 믿겠어요.
얘네들이 얘기하는 사퇴해야 되는 분들이 사퇴하면 자기들이 이기는 거예요.
음.
문재인 정부가 성공 못하게 하는 거니까.
그렇죠. 예.
근데 다른 어떤 후보를 데려와도 다 똑같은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그로를 끌 것
맞아요.
예, 예.
같아요.
예수님을 데리고 와도 아마 반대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그런 얘기 지금 많이 돌고 있습니다.
예, 예.
예수님은 간음한 여자를 돌로 치라고 했더니, 네.
아, 그러고 보니까 예수님은 자격이 안 되네요. 학력도 안 되고. 예, 예, 예,
그분 뭐 여기저기 돌아다니시면서 위장전입도 꽤 좀 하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저, 정확한 주소지도 없고요.
예, 예, 예,
주민등록법 위반이고요.
음.
예수님.
예.
부처님은 그 공직자 윤리법 위반이에요.
상속세를 안 냈을 것 같은데.
아, 상속세는 잘 모르겠고, 아니 다 떨쳐내고 왔으니까. 근데 오, 그 왕자라는 신분을 그냥 초계와 같이 내던지고 나갔잖아요.
예, 예.
공직자 윤리법 위반이고요. 사표도 안 내고 나간 거야. 자, 맹자님은 뭐예요?
아, 어, 유장제네요.
파락군 위장, 위장전입. 네, 맹모삼천.
아, 아, 그렇구나.
음.
어, 다 걸리는 거예요.
안 되겠네, 이씨.
공자님은 그러면 이중국적으로 그 걸리겠네요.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여러 왕을 모셨잖아요.
아, 그렇죠.
<laughs>
다중국적.
네. 그거 좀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 저 간음한 자를 돌로 쳐라 이거는 폭력행위 선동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 예. <laughs>
네.
정말
폭행, 폭행사주.
살인교사.
예, 예.
예. 트집을 잡으려면 끝도 없어요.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오죽했으면은 이제 금요일 날 있었던 민주당 그 지도부와의 만찬에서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흠결이 없는 사람은 없다. 그렇게 따지면 어떻게, 어떻게 완벽한 사람을 구해요?
예. 예.
그러면 공직자 자체를 세우지 말아야 된다는 소리잖아. 알파고가 정치하는 수밖에 없어 이제는.
어.
알파고는 지금까지 그 밝혀진 바로는 바둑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없는데 어떡합니까?
근데요, 잠깐만 궁금해졌어.
완벽하네.
알파고와 알파고가 대결하면 누가 이길까요?
그 먼저 작동을 시작한 알파고가 이기, 이기지 않을까요?
알파고가.
그 얼마 전에 티비 뉴스 프로에서 그 한번 토론 잠깐 했었는데, 그러니까 먼저 작동을 시작한 애가 이기는 거죠.
어, 맞아요.
동시에, 동시에 전원을 딱 넣었다 치면 영 점 일 초라도 먼저 시작한 애가 이기는.
딥러닝, 딥러닝 방식이라 자기 학습 스스로 학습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먼저 작동한 애가 이기는데 알파고는 이제 껐잖아요.
예, 예, 예. 예. 음. 네, 그래도 걔들한테 정치를 맡길 수는 없어요. 걔는 그 바둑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그 야당 애들도 뭔가 좀 착각을 하고 있는 게 문재인 같은 사람은 문재인 한 명밖에 없다니까요.
근데 이제 이런 지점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청문회는 민주정부 때 생겼어요.
예.
그들의 요구에 의해서. 그래서 그 당시만 해도 위장전입 한 건만 했어도 사퇴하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심했죠.
트집을 잡고 싶으니까 인사청문회라는 게 생긴 거고. 그랬으면 자기들이 정권을 잡았을 때 잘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명박근혜 동안 특히 박근혜 같은 경우는 장관들이 임명하는 족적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어떻게 저런 사람만 찾아오냐 싶을 정도.
예. 예.
우리나라 공직자 후보들이 저런 사람밖에 없냐 싶을 정도의 사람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이게 역사를 퇴보시킨 거잖아요. 누가 봐도 이거는. 이런 부분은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제가 방송으로도 그런 이야기도 또 한 적이 있습니다만, 만약에 이게 우리 쪽 민주진보 진영 쪽에서 인사청문회의 수준을 높여놓으면 그것이 역사의 어떤 기준점이 돼가지고 그 다음에 정권을 혹시나 뺏기더라도 그들이 그런 방식으로 수준을 해주면 좋은데 얘네들이 이미 그걸 보여줬단 말이에요. 민주정부 쪽에 위장전입 한 건만 있어도 낙마시켰던 그 사람들이 십 년 동안 내세운 장관들이라고는 진짜 흠결 없는 사람이 제가 알고 있기에 그 당시 인사청문회 통과한 사람 중에 흠결이 없다고 생각했는 사람 딱 두 명 있었어요. 그게 김이수 재판관 한 분하고 최동욱 검찰총장이에요.
음. 김이수 재판관은 민주당 추천이었는데.
네, 최동욱 검찰총장 같은 경우는 당시에 저도 기억하는데요. 야당 쪽에서 이 사람 털 게 없네 싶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했던 사람이에요. 이 둘 정도를 제외하고는 그 모든 사람들이 기본. 그래서 사실은 문재인 대통령의 오 대 인사 배제 원칙에 해당되는 내용들이 다 그때 그 사람들이 했던 내용들이에요. 그중에서 가장 약한 게 위장전입 정도인 거고요. 물론 부동산 투기의 고의성이 없는 정도라고 하면 그게 그 정도가 지금 강경화나 뭐 김상조 이런 분들한테 걸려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야기 결론을 내자면 이렇게 도덕적인 걸 높여놓으면 그들은 공직에 임명 못하겠네가 안 돼요. 내가 봤을 때는 만약 혹시나 정권이 바뀐다 그러면 똑같은 짓 또 할 거란 말이에요.
음.
그래서 이 싸움을 만약에 누구누군가를 놓고 이렇게 지는 싸움이 되면은 계속 밀려서 죽도 밥도 안 되고 이런 상황이 될 수밖에 없어서 그 이야기는 이따가 다시 할게요. 강경화 이야기는. 자, 계속 뭐 읽으실 거 읽어주세요.
비상님의 트윗입니다. 이명박근혜와 새누리 정권이 지난 구 년 만든 이게 나라냐를 인수위로 없이 출범한 문재인과 더민주 정권이 취임 한 달 동안 이게 나라다로 바꿔놨더니 또다시 새누리 잔당과 언론이 이게 나라냐로 만들기 위해 발악 중인 거죠. 존재 자체가 악입니다. 라고 올려주셨습니다.
유월 십일 날 자유한국당에서 뭐라고 표현했냐면은 유월 항쟁의 뜻을 받들어 개헌 논의에 앞장서겠다 그랬어요.
뭘 받든다는
근데 그 부분 우리가 좀 이야기를 해줄 필요가 있는 것이 분명히 개헌도 필요합니다. 이 사람들은 쟤보다 제밥에 훨씬 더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예.
개헌이 문재인 대통령을 급격하게 흔들고 이제는 의원 내각제 같은 부류의 기득권을 향유하기 위한 개헌으로 가려고 하는 거고, 문재인 대통령도 육십 기념사에서 개헌 비슷한 이야기를 했어요.
예.
그런 느-, 뉘앙스로. 근데 그거는 약간 좀 다르진 거죠. 그러니까 경제민주화라든지 이런 쪽으로 가야 된다는 게 개헌인데, 지금 자유한국당 부류 쪽에서 하고 있는 방향성은 이제 국민하고 아무 상관없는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개헌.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유월 항쟁에 무슨 뜻을 받들긴 뭘 받들어요. 유월 항쟁이 왔어. 유월 항쟁의 뜻을 받듭시다. 우리도. <laughs> 그리고 개헌해. 이렇게 얘기되는 거예요.
권혁룡님의 트윗입니다. 자유당이 감히 개헌이라는 말을 할 자격이 있는가? 유월 항쟁의 산물인 팔십칠 년 체제의 헌법에 대해서 지금 그 자기네들이 이것을, 어, 받아들이겠다고 하는 것 자체가 참 모순입니다.
예. 어쨌든 자유한국당 조만간 한번 봅시다. 자유한국당은 제가 봤을 때 우리 방송 제목으로도 나갔지만 소멸해 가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봐요.
예. 예.
스스로 소멸해 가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자유도 없고 한국도 없고.
그렇죠. 이 잔당.
청문회를 없애라.
보리님의 트윗입니다. 지금 야당들이 반면교사로 삼아야 할 나라가 있다면 프랑스다. 좌우의 양대 정당이 단 한 번의 선거로 날아가게 생겼다. 아직 선거 때까지 시간 많다고 때 되면 지지율 돌아오게 되어 있다고 생각하는 모양인데 국민들이 더 이상 개돼지가 아니란 걸 알아야 한다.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민병두님 아까 나왔었는데 한 번 더 해볼게요. 자유한국당에는 자유만 있고 한국은 없는가? <laughs> 일. 대통령의 국회 상임위원장 오찬 초청 거부. 이. 이낙연 총리의 취임 예방 거부. 삼. 대통령의 한미 정상회담 동행 요청, 청문 추이 보고 결정. 사. 청문 불참 거부 반대. 새 정부 출발 한 달. 자유한국당이 그들의 우두머리였던 박근혜가 탄핵당하고 일주일에 네 번씩이나 재판받고 있는 상황에 국민에 대한 어떤 예란도 없이 첫 번째 인사였던 이낙연 국무총리 후보자 청문회부터 어깃장을 놓고 발목 잡기를 시전하시더니 지금 모든 후보자들에 대해서 사실상은 다 거부하는 모양이거든요. 심지어 문재인 대통령이 국회 상임위원장단 만나는 것도 거절. 그 모든 걸 다 거절하고 심지어는 김상조 후보자나 강경화 후보자에 대해서는 법적 조치 고발 이런 것까지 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도 자유한국당을 자근자근 한번 씹어볼까요?
그 자유한국당 입장에서 보면은 좀 당연해 보이기도 해요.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대한민국이
사람을 장관 후보자로 추천해보는 건 어떨까? 마땅한 사람이 없으면 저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올렸네요.
이분 정말 트윗 마음에 드네요. 짧고 굵게. 이니 하고 싶은 거 다해님. 이분 트위터에서 굉장한 닉네임을 얻으셨어요. 이거 이, 이 문장을 자기가 지금 쓰고 있다는 것은 대통령만큼이나 저는 인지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laughs> 이니 하고 싶은 거 다해 님이신데요. 자유당이 자꾸 개지랄을 떨면, 제가 한 말 아니에요. 이분이 쓰신 거예요. 자유당이 자꾸 개지랄을 떨면 우리는 자유한국당은 해산하라 피켓을 들고 거리로 나갈 수밖에 없다. 실제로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잖아요.
예.
네.
예.
나가서 자유한국당 앞에 매번 시위대 모여가지고 해산하라 저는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어, 해?
이라는 정치판에 그 자유한국당이라는 정당이 존재한다는 걸 어떤 식으로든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는데 뭐 무조건 반대하는 것 말고는 딱히 방법이 없잖아요.
음.
네, 그래서 제가 몇 개 찾아놨죠. <laughs> 재밌는 게 많더라고요. 제일 그 눈에 띄었던 게 이겁니다. 달 밝은 밤 부엉이 쥐를 쫓다님. 자유당이 정당이면 급발진은 자율주행이다.
<laughs> 아이쿠야.
불편한 진실님의 트윗입니다. 지상 최대 멍청이였던 윤진숙을 모래밭에 진주라며 통과시킨 자유당이 강경화는 통과 못 시키겠대. 별 쓰레기 같은 새끼들. 이럴 거면 청
한 달 동안 있었던 일이다.
정우택 말을 인용했는데요. 지금까지 한국당은 과거 민주당이 야당이었을 때 했던 발목 잡기가 아닌 품격 높은 청문회를 했다고 자평한다. 이렇게 정우택 이야기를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그 코멘트를 달아주신 게 입에서 소리 낸다고 다 말이 아니고 양복 입고 검은 머리 붙였다고 다 사람도 아니다. 제가 이런 트윗을 하고 싶었는데 못, 못 올렸습니다.
이런 트윗도 있네요. 현호신님의 트윗입니다. 야당의 선명성, 존재감을 위해서 인사청문회에서 누군가 한 명 꼭 낙마시켜야 한다는 게 어이가 없으면서도 한편 이해가 되는데, 그럼 누군가 야당이 흠씬 두드려 팰 수 있는 사람.